존경하는 지성의 탐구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프리드리히 니체라는 거대한 사상가의 철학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그의 여러 개념 중에서도 가장 중심이 되는 바로 초인이라는 개념에 대해 탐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니체는 왜 초인을 만들었을까? 이 질문은 그의 철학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적인 물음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은 십구 세기 유럽의 정신적 위기를 진단하고 현대인의 실존적 고민을 예견했던 한 위대한 사상가의 내면으로 들어가는 여정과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니체에게 초인은 신의 죽음이라는 사건으로 인해 찾아온 허무주의의 깊은 심연을 인류가 스스로의 힘으로 건너기 위해 창조해야만 했던 새로운 목표이자 희망이었습니다. 이것은 낡고 병든 기존의 가치 체계를 모두 무너뜨리고 인간 스스로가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창조하는 위대한 주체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그의 절박한 외침이었습니다. 우선 니체 철학을 이해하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은 그의 가장 유명하면서도 충격적인 선언, 바로 신은 죽었다는 말의 진짜 의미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 선언은 단순히 종교적 믿음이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서구 문명의 도덕과 가치, 그리고 삶의 의미 전체를 떠받치고 있던 형이상학적 토대가 완전히 붕괴했음을 알리는 선언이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플라톤이 말한 이데아의 세계에서부터 기독교의 유일신에 이르기까지 서구인들은 언제나 저 너머의 세계, 즉 현실 세계를 초월한 어딘가에 절대적이고 보편적인 진리와 가치의 근원이 존재한다고 믿어왔습니다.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지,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지와 같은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신이라는 절대자에 의해 이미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인간의 역할은 그저 정해진 가치를 굳게 믿고 충실히 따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니체는 과학적 이성이 눈부시게 발달하고 인간 중심의 계몽주의 사상이 널리 퍼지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이러한 초월적 가치 체계에 대한 믿음이 더 이상 유지될 수 없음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았습니다. 모든 가치의 정점에 있던 신이라는 존재가 스스로의 가치를 상실하게 된 것입니다. 신의 죽음은 인류에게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거대한 자유를 가져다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동시에 드넓은 바다 한가운데서 방향을 알려주던 북극성을 갑자기 잃어버린 항해사처럼 인류를 목적 없는 망망대해에 홀로 남겨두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믿어야 할지, 자신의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해야 할지 전혀 알 수 없게 된 상태. 이것이 바로 니체가 진단한 시대의 가장 깊은 병, 허무주의였습니다. 모든 것이 무의미하고 모든 것이 무가치하게 느껴지는 이 거대한 공허함 속에서 인류는 깊은 무기력과 절망에 빠져 서서히 쓰러져 갈 위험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니체는 이러한 허무주의를 마치 초대하지 않았지만 문 앞에 서 있는 가장 소름 끼치는 손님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 허무주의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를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철학적 과제로 삼았습니다. 초인이라는 사상은 바로 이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대한 니체의 유일하고도 강력한 응답이었던 셈입니다. 초인이라는 개념이 왜 필연적으로 등장해야만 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니체가 기존의 도덕, 특히 기독교적 도덕을 얼마나 신랄하게 비판했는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니체는 자신의 저서 도덕의 계보에서 서구의 도덕을 크게 두 가지, 즉 주인 도덕과 노예 도덕으로 구분하여 설명합니다. 고대의 고귀한 정신을 가졌던 강자들, 즉 귀족들은 자신의 넘치는 힘과 생명력을 있는 그대로 긍정했습니다. 그리고 좋음과 나쁨이라는 가치 기준을 스스로 규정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인 도덕입니다. 이와 반대로 노예 도덕은 강자에게 억압받고 지배당하던 약자들, 즉 노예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원한에서부터 비롯됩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강자를 이길 수 없었기에 강자들이 가진 힘, 자부심, 건강함과 같은 모든 가치를 악한 것으로 규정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자신들이 가진 나약함, 겸손, 동정, 순종과 같은 속성들을 선한 것으로 둔갑시켜 정신적으로 승리하고자 했습니다. 니체에 따르면 기독교는 바로 이러한 노예 도덕이 전 세계적으로 승리한 가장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기독교는 지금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이 현실의 삶을 부정하고 죽음 이후의 내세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약속합니다. 이를 통해 강하고 고귀한 정신을 가진 자들을 교만한 죄인으로 낙인 찍고 오히려 약하고 병든 것을 미덕으로 칭송함으로써 인류 전체의 수준을 아래로 끌어내리는 하향 평준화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예 도덕은 인간이 본래 가지고 있는 강한 생명력과 창조적인 본능을 억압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모두가 똑같이 착하고 안전한 존재가 되도록 만듭니다. 문제는 신의 죽음 이후에도 이러한 노예 도덕의 잔재가 여전히 사회 곳곳에 남아 인류를 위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니체는 자신의 대표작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허무주의가 극복되지 못한 채 그저 하루하루의 안락함과 평범함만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는 인간 군상을 최후의 인간이라고 부르며 깊이 경멸했습니다. 최후의 인간들은 더 이상 위대한 것을 갈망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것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려고도 하지 않으며 현재의 자기 자신을 극복하려는 의지조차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소소한 쾌락과 자신의 건강, 그리고 사회적 안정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는 경멸받아 마땅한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행복을 발명했다라고 말하며 만족스러운 듯 눈을 껌뻑이는 최후의 인간의 모습은 니체가 보기에 인간이라는 종이 다다를 수 있는 최악의 몰락이자 비참한 종착역이었습니다. 니체는 인류가 이러한 최후의 인간으로 전락하는 것을 막기 위한 대안적인 목표를 제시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이 현재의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극복하고 뛰어넘어야 할 위대한 존재, 즉 초인이었던 것입니다. 초인은 평범한 인간과 경멸스러운 최후의 인간을 가르는 중요한 분수령이며 동시에 허무주의라는 깊은 늪에서 인류를 건져 올릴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의 밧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과연 어떻게 스스로를 극복하여 초인의 경지에 이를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니체의 또 다른 핵심 사상인 힘의 의지와 영혼회귀 사상이 등장합니다. 힘의 의지라는 개념은 흔히 오해하는 것처럼 단순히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는 정치적이거나 물리적인 권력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니체가 말하는 힘의 의지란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가 자신의 힘을 최대한으로 발휘하고 끊임없이 성장하며 자기 자신을 극복하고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가려는 본질적인 내재적 충동을 의미합니다. 초인은 바로 이 힘의 의지를 가장 순수하고도 강력하게 구현하는 존재입니다. 그는 외부의 권위나 사회가 강요하는 가치를 수동적으로 따르는 대신 자신의 내면에서 끓어오르는 힘의 의지에 따라 스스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고 자신의 삶 전체를 하나의 위대한 예술 작품처럼 주체적으로 형성해 나갑니다. 영혼회귀 사상은 이러한 자기 극복의 과정을 최고 강도로 끌어올리는 매우 강력한 사유 실험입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이 삶 전체를, 당신이 겪었던 가장 큰 고통과 가장 큰 기쁨을 포함한 모든 순간을 앞으로 영원히, 무한히 반복해야만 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는가? 만약 이 무서운 질문 앞에서 절망하고 주저앉는다면 그는 아직 자신의 삶을 온전하게 긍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이 모든 것을 알고도 한 번 더라고 외치며 이 영원한 반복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는 자신의 삶의 모든 순간을 남김없이 긍정하고 사랑하는 초인의 경지에 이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혼회귀 사상은 우리로 하여금 지금 이 순간을 영혼의 관점에서 바라보도록 만듭니다. 다시 돌아와도 후회하지 않을 만큼 매 순간을 충실하고 의미 있는 순간으로 창조하도록 강력하게 촉구하는 것입니다. 초인은 바로 이러한 영혼회귀라는 무거운 사상을 그저 견뎌내는 것을 넘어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창조적인 삶을 위한 강력한 디딤돌로 삼는 강인한 정신의 소유자입니다. 그는 아모르 파티, 즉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라는 니체의 가르침을 온몸으로 실천하는 존재입니다. 인생에서 마주하는 고통, 실패, 좌절마저도 삶의 일부로서 기꺼이 긍정하며 그 모든 것을 자신의 성장을 위한 귀한 자양분으로 삼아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것, 이것이 바로 초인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결론적으로 초인은 신의 죽음 이후 텅 비어버린 가치의 중심에 새로운 가치를 세우는 입법자이자 창조자입니다. 그는 더 이상 저 하늘에 있는 신이나 사회가 미리 만들어 놓은 낡은 도덕률에 자신의 삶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발 딛고 서 있는 이 대지에 충실하며 자신의 육체와 삶 자체를 신성한 것으로 여깁니다. 차라투스트라가 보라, 나는 그대들에게 초인을 가르치노라. 초인은 대지의 뜻이다 라고 외친 것은 바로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초인은 기존의 선과 악이라는 낡은 이분법의 저편으로 넘어가 자신만의 고유한 가치 평가를 통해 새로운 선과 악을 정립합니다. 그는 마치 사막을 건너는 낙타처럼 인류의 모든 낡은 가치를 묵묵히 짊어지고 다음 단계에서는 사자처럼 그 낡은 가치를 파괴하는 자유정신을 거쳐 마침내 아무것도 전제하지 않은 순수한 긍정의 상태에서 새로운 놀이를 시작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가 됩니다. 니체가 말한 이 정신의 세 가지 변화의 최종 단계인 어린아이의 모습이 바로 초인의 모습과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니체가 말하는 초인이 어떤 완성된 형태의 이상적인 인간형이나 나치가 왜곡했던 것처럼 인종적으로 우월한 특정 존재를 지칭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초인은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 그 자체를 의미하며 모든 인간에게 주어진 하나의 가능성입니다. 니체는 인간이란 동물과 초인 사이에 놓인 하나의 밧줄이며 위험한 건너감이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초인은 우리 밖에 존재하는 어떤 도달해야 할 목표라기보다는 우리 각자가 자신의 삶 속에서 허무주의와 치열하게 싸우고 낡은 가치를 용감하게 부수며 자기 자신만의 의미를 창조해 나가는 실존적인 투쟁을 통해 구현해야 할 영원한 과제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니체가 왜 초인이라는 개념을 만들어냈는지 여러 각도에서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니체는 신의 죽음으로 인해 발생한 허무주의의 거대한 위협 속에서 인류가 안락함만을 추구하는 최후의 인간으로 퇴락할 것을 진심으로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대안으로서 낡은 노예 도덕을 완전히 전복하고 자신의 힘의 의지에 따라 삶의 모든 순간을 긍정하며, 즉 영원회귀의 사상을 받아들이며 스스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주체적인 인간상, 바로 초인을 제시했습니다. 초인은 인류에게 주어진 새로운 목표입니다. 이는 더 이상 초월적인 세계의 구원을 기대하며 수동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이 대지 위에서의 삶 자체를 온전히 긍정하고 삶의 고통마저도 기꺼이 끌어안으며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창조하고 극복해 나가라는 준엄한 명령과도 같습니다. 니체의 초인 사상은 물질적으로는 풍요롭지만 오히려 삶의 의미와 방향을 잃고 방황하는 오늘날의 현대인들에게 여전히 깊고 강력한 울림을 줍니다. 그것은 우리 각자에게 진지하게 묻고 있습니다. 그대는 그저 안락한 최후의 인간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고통스럽지만 위대한 자기 극복의 길을 걸어 초인으로 나아갈 것인가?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할 것인지는 이제 우리 모두의 몫으로 남아 있습니다..